지사님을 제가 지지하는 이유는 단 한가지예요. 모든 걸 내려놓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지금 너무 걱정되는 거. 아니 지금 선거 캠프도 안 만드신다고 저러니. 그다음에 또 우리 모임 있을 때 지지자들한테 밥 한 번 사지 않으십니다. 다 더치페이 하고 있어요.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거기에 만약에 다른 돈이 들어가면 이것은 고스란히 국민 부담으로 전가됩니다. 외국의 모든 유명한 정치 지도자들도 그런 것들을 자기의 이권들을 내려놓을 때 정말 국민들 하나하나가 편해질 수 있다고 저는 믿기 때문에 당연히 김동연 지사를 지지하고 김동연 지사 같은 리더가 꼭 대통령이 전 아니어도 된다고 봅니다. 뭐 분권형 내각제를 만들어서 거기에 국무총리를 하셔도 좋고 다양한 전문가의 프로페셔널리즘이 존중받고 전문가들과 리더들이 정말 힘든 우리 국민들을 함께 같이 보담아주고 이끌어갈 수 있는 세상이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아침에 이 자리에 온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축구 경기를 봐도 말이죠. 유명한 감독들이 골을 넣기 위한 전략을 필 수도 있지만 수비를 잘하거나 우리 내부를 튼튼하게 하고 전술적인 측면보다도 어떤 전략적으로 정착 같은 거 이런 것들 잘 던져줘도 저는 축구에서 이긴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골을 넣는데 너무 급급해서 사수를 쓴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지금 저희가 어떤 뭐 조직을 만들거나 이런 건지 국민들도 다 지쳐 있지 않습니까? 다 거짓말한다는 거 알고 너무 많이 속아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김동연 지사님은 지금 여론에 연연하지 마시고 제 생각에는 꼭 그리고 뭐 이거 좀 외람된 얘기지만 요번에 대통령이나 뭐 요번에 뭐 리더를 하실 필요 있겠습니까? 계속 이렇게 우리가 좋은 정책을 가지고 앞으로 한 발 한 발 나간다면은 국민들에게 우리 지사님과 저희의 또 이런 뜻이 알려질 것이고 노무현 대통령 비문에 보면 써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 민주주의의 마지막 보루는 우리 시민들의 의식의 개혁이 돼야죠. 그러니까 어떤 일부 정치인들의 선동이 가슴에 꽂혀가지고 지지율에 반영이 된다고 저는 봐요. 자, 이런 예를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독일의 중학생들 60명을 데려다 놓고 김동연 지사님이 말씀을 하시고 이재명 대표가 말씀을 했을 때 과연 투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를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100% 60대 빵으로 거짓을 아는 거예요. 그 독일 중학생들도. 그러니까 선동 정치에 휘달리지 않는 교육을 받기 때문입니다. 근데 안타깝게 또 우리 대부분의 시민들은 거기에 이제 현혹이 당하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다고 봅니다. 제발 우리 국민들께서도 이런 것들을 좀 깨우치고 지사님한테 지지와 그리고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떤 자의적인 노력이 아니라 아마도 자연스럽게 곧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우리 시민들은 저는 위대하다고 믿습니다. 그거는 이제 뭐 조금 공부해 보시면 알 수가 있죠. 제가 그분을 싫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재명 대통령 후보께서 그분이 과연 누구를 키우고 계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분 주위에 계다가 안 좋아진 분들이 많죠. 근데 저는 그렇게 해석하는 것보다는 그냥 김동연 지사가 걸어가는 길에 이재명 대표를 만났겠죠. 예, 그것은 잘못된 판단으로 보고요. 아니요, 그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제 얘기가 아니라 저는 뭐 김동연 지사와 사실 어떤 이해관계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면 김동연 지사가 오늘날 된 게 자수성가하신 거지 뭘 도와줬다. 이게 저는 비합리적이고 지극히 선동적인 얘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김동연 지사님만큼 깨끗한 분, 청렴하신 분이 없다라는 부분과 그리고 중도와 보수까지 대한민국을 이 어려운 환경에서 그 탄핵 이후에 이 환경에서 대통합하실 수 있는 인물이라고 제가 판단하고 있고, 그리고 34년 그리고 지금 지자체장을 하시면서 경제를 책임져 오셨다는 부분에서 지금 트럼프발 위기, 경제 위기 속에서 대한민국의 경제를 또 앞으로 잘 또 회복하고 재건하실 적격이시다라고 생각하는 측면에서 깨끗한 대통합 경제 대통령으로 생각해서 지지하고 있습니다. 김 지사님 같은 경우에 뭐 민생 현장이나 이런 데 나가셨을 때 가장 싫어하시는 거는 뭐 의전이나 의뢰 이제 사진 찍기로 어떤 행사에 오시거나 또는 뭐 민생 현장에 오셔서 이렇게 없는 말 이렇게 하시고 하시는 정치인분들도 많은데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끝까지 손 잡아주시고 말씀 들어주시고 거기에 답변해 주시고 하는 걸 기본적으로 갖추고 계세요. 최근에는 이제 서울대에서 그 학생회에서 초청을 해서 강연을 가셨었는데 그때 1차 강연이 끝나고 또 사진 찍고 싶어하는 학생들 또 사진을 찍고 남아서 끝까지 질문하겠다고 하는 학생들과 2차로 또 질문을 다 받으시고, 근데 그 건물을 10시에 또 이제 소등해야 되고 문을 이제 닫아야 돼서 그 건물 앞에까지 나오셔서 그때 아마 3시간 반 정도에 걸쳐서 깜깜한데도 건물 앞에서 마지막 학생까지 그 질문을 다 받고 정말 다 하나하나 조목조목 설명을 해주시고 같이 사진 찍고 그렇게 배려하시는 분의 부분을 보면서 정말 인간적인 부분을 겸비하고 계시다. 그래서 뭐 지금 경기도에서도 휴머노믹스라고 하는 그 인간과 이제 경제를 조합한 그 부분도 구현해 가시려고 하시는 부분이 그 휴머노믹스 자체에 김동연 지사님이 갖고 계신 그런 성향들과 지향들이 다 담겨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12.3 이제 계엄 이후에 탄핵이 이제 결국에는 인용이 됐고, 그러면은 국민들은 앞으로의 대한민국, 그리고 지금까지의 대한민국의 어려웠던 계엄 상황이나 그런 부분들을 다시 대전환의 시기로 만들어낼 수 있는 인물이 누군지에 대해서 찾기 시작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탄핵의 그 안개가 걷히게 되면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떤 인물이 필요한지, 어떤 리더가 필요한지, 지금 경제 위기와 그리고 양극으로 갈라진 이 반목의 갈등의 시기에 대한민국을 전체 통합해 갈 수 있는 주자로서는 김동연 지사님이 낭중지추처럼 결국에는 그 지지도도 올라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